자, 여기 보여 이거? 완전히 붙인 거 알겠어?
そうです。
뼈틈 다 없앤 거 보이지? 여기도 모자라서 뼈를 살짝 집어넣었어요.
足りなくて一緒。
요거 자른 거 이제 입 크게 벌리라고 일부러 자른 거고.
3センチ。
보여? 여기 짧아지는 게 보여 이거?
短くなってます。
원래 이렇게 길었는데.
長かった。
잘 붙었어.
ここも
다시. 다시. 아무튼 3개월이면 좋아져. 걱정하지 마.
顎のことですか。
顎
顎をやりたく
하고 싶다고.
내가 16,000개 했는데 얘만 16,000개 했을 것 같아? 야, 턱, 광대 다 했지 내가.
하고
방법의 차이 때문에 예뻐지는 게 아니라 그냥 실력 차이야 그냥.
違いで変わるのでは
그치?
うん。
비율을 맞춰야지.
그러면
あ、わかりました。